너네 일주일 동안 학교 갔었잖아.
양념 양념 감자 양념.
얘들아, 벡터 AB가 성분이 주어지고 평행하대. 벡터 A랑 자 V 더하기 B 벡터가 평행하대. 그때 지금 벡터 V의 제곱의 최소를 얘를 구하는 거죠. 응? 평행하니까 뭐 한다? 실수배를 해야겠죠. 실수배. 자, 그 전에 앞서서 자, 벡터 V를 모르잖아. 벡터 V 얘를 x, y라 두자. 이렇게 xy 이렇게 할게. xy. 그럼 여기서 지금 벡터 V 더하기 벡터 B를 얘를 구해주면 이거 얼마가 되는 거야? 이거 두 개 더하면 지금 얘랑 얘를 더하는 거죠. 그러면 x 더하기 3, y 더하기 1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근데 지금 벡터 지금 A랑 얘랑 평행하잖아. 그럼 너한테 실수배 하자. 실수배 K배. 그러면 벡터 A에다가 실수배 K 해. 그러면 얘는 벡터 V 더하기 벡터 B. 이거 이해되죠? 벡터 A의 실수배 K배 한 거야? 그게 얘다. 이렇게. 얘랑 얘랑 같다. 그럼 K를 곱해 각각에다가. 그럼 좌변은 K, 2K. K를 곱한 거죠. 그죠? 1K, 2K. 여기다가 이제 이거는 갖고 오면 X 더하기 3, Y 더하기 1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럼 벡터의 상등에 의해서 끼리끼리 비교하는 거지. 끼리끼리. 그럼 얘랑 얘랑 같고 너랑 너랑 같은 거지. 이렇게. 그러면 같다고 하면은 얘는 지금 K는 X 더하기 3이 되고 같으니까 2K가 얘가 Y 더하기 1이다. 됐지? 뭐를 구하는 거냐면 지금 크기의 제곱이야. 크기는 뭐야? 크기. 벡터 V의 크기는 루트 x제곱 더하기 y제곱이죠. 원점에서 거리니까. 그럼 제곱이면 루트가 지워져? 제곱을 하면 루트가 지워지는 거지. 결국은 이 제곱일 때는 x제곱 더하기 y제곱 이거의 최소를 구하는 거야. 어떻게 해야 돼? X를 소거할까? y랑? X 얼마야? X는 k 빼기 3. 그 다음에 y는 2k 빼기 1이죠. 이렇게 집어넣어. 얘랑 얘를 집어넣어. 여기다가 xy에다가. 그지? X에다가 k 빼기 3 집어넣고 y 대신에 2k 빼기 1을 집어넣어. 이렇게 집어넣어. 이렇게. 그 다음 계산. K제곱, 4k제곱, 5k제곱이야. 5k제곱 빼기 6k 빼기 4k 빼기 10k.
자, 9 더하기 1, 10. 그럼 K에 대한 2차 함수네. 2차 함수의 최소 구하는 거죠. 자, 5를 묶어낼까? 자, 5배 묶어주고 K제곱 빼기 2K. 그 다음에 반의 제곱을 더하고 빼고 더하기 10이네요. 이렇게. 여기 인수분해가 돼. 그럼 얘는 5에 K 빼기 1의 전체 제곱이고 빼기 5니까 토탈 얘가 5가 되겠죠. 자, 아래 볼록이죠? 아래 볼록. 그럼 K가 1일 때, K가 1일 때 그때 5가 최소. 됐죠? 즉 얘가 빵대일 때죠. 얘가 빵대일 때 2차 함수 최소가 얼마다? 5가 된다. 그지? 됐죠? 다시 뭐라고? K에 대한 지금 2차 함수니까 아래 블록이니까.